예, 이 부 던파 방송으로 시작합니다. 예, 어썰트 분들이 다 대기하고 있네. 예, 시공간 여행하기를 이용해서 여기를 계속 갈 수 있는 대로 돌아줘야 되니까 재밌게 그냥 플레이하는 거죠. 소리 잘 녹음되고 있죠? 네. 던파 소리가 저는 들리는데 게임을 저 방송을 키면은 던파 소리가 안 들리고 마이크 소리만 들리더라고요. 어제 보니까 던파 소리가 아예 안 들렸어요. 지금 저 게임 소리 정확하게 들리고 있거든요. 근데 왜 소리가 나지 않나. 이렇게 에픽을 버는 거죠 뭐. 아, 군, 군신이 나와야 된다고 하던데 뭐 아무튼 없는 것보단 나으니까. 야, 아까처럼 차원의 틈이 뜨면은 템이 잘 뜬다는 소리가 있어요. 근데 꽝도 있어서 무조건이라고 할 수는 없겠네요. 그리고 얘는 타는 것보다 계속 소환해서 자동으로 싸울 수 있게 놔두는 게 최고라고 하네요. 아니 왜 똑같은 게 계속 벨리알만 지금 세 개 먹었는데요? 이래도 되는 거야? 오케이, 시공간의 틈. 얘 자동딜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막, 막방 보스방에서 소환해갖고 같이 싸우게 놔두는 게 더 딜적으로 효과가 좋습니다. 오케이, 시공간의 틈.
사격 스킬이 딱 정해져 있어요. 세, 세 줄인가로 사격만 합니다. 원래 에임 샷을 얘를 메인으로 쓰는 기술인데 뭐 쿨 돌아오는 대로 써도 뭐 상관없죠. 어차피 이 난이도는. 네, 에임 샷이 쿨이 금방 돌아와요. 그걸 이용해서 싸우는 캐릭이니까. 시공간의 틈이라고 잘 주는 뭐 그런 미신인지는 모르겠는데 시공간의 틈도 꽝, 꽝이 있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준다고 얘기를 할 수가 없네요. 꽝이 있잖아. 피로도를 주시자급으로 많이 먹네. 계약 지옥의 길 세트 맞추게 되겠는데 이러, 이대로 가다가 이제 뭐 계속 헬파밍밖에 뭐 남, 남는 게 없어갖고. 오, 트로피카 나왔다. 블레이더가 맞추면은 되게 좋긴, 좋은 세트이긴 한데 어, 어설트도 똑같을지 모르겠네요. 판금이잖아 이거.
금방 끝내겠네요.
아, 노란색 되면은 에픽 나올까봐 되게 설렜는데 여기서 소환해도 나쁘지 않겠다. 하루마다 저 시간의 모래시계 같은 거를 주는 이벤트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해갖고 피로도 딱 녹일 만큼만 돌면 될 것 같아요. 피로도 먹을 필요도 없고 약을. 저게 많으면은 피로도 약을 먹고 돌아도 되는데 그게 아니라면은 굳이 지금 당장 먹으면서 돌까, 돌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두 개 남았죠? 두 개 그냥 갖고 있다가 내일 같이 또 돌 때 돌아 때 써야지. 어설트 순식간에 피로도 다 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던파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 끝나고 이제 저거 테라니움 돌고 에픽 사냥한 다음에 이제 끌려고 해요. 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땀모님 어서오세요. 네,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녹화 종료예요. 나가지 마세요. 쓰리, 투, 원, 뿅뿅뿅뿅뿅뿅.